전방의 적이야.
공연을 시작해.
싸워 마라.
안식의
위험한 좋아해 합주.
고통이여 떠나라.
보겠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다음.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아, 이걸로 널 해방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 차! 다음. 단숨에 끝내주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날 건드리. 다음. 단숨에 끝내주지. 아, 성가샤.
고통이여 떠나라.
다음. 단숨에 끝내주지. 이 정도쯤이야.
보고 있나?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단숨에 끝내주지. 자, 차!
But stars are near when you feel the beat. We're bound for greater height. Oh, oh, oh. Take a leap into the place. Don't lose yourself in mundanity.
차! 단숨에 끝내주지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아, 성가시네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이걸로 널 해방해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. 다음. 단숨에 끝내주지.
오늘 얕보면
인간 누구나 죽는다. 꿈속으로 돌아와.
차! 단숨에 끝내주지.
열세. 세상이 낙엽됐군.
고통이여 떠나라.
날 건드리지 마. 자, 차!
오늘 밤 무별 메아리.
Renew your definition.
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 아, 성가시네. 단숨에 끝내주지.
부름을 받았 평온이 다가왔도다.
날 건드리지 마. 단숨에 끝내주지. 이걸로 널 해방해주지. 나비와 함께 흩어져라. 과거의 환영이여!
We're reaching high.